반갑습니다. 육십이 일 D 삼십구 일 주님의 가까이 계심을 체험하세요. 시편 칠십오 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주시는 지혜와 지식으로 말씀에 깨달아지고 깨달아진 그 말씀을 가지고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에 주님이 가까이 계심을 체험하는 오늘의 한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주일 가운데에 주님이 가까이 계심을 더욱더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인생 큰 관문을 어려움 없이 지나가기 위하여서 또 믿음 흔들리지 않기 위하여서 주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기 위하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하는 감사자가 되기 위하여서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수험생인 우리 모두에게 일 번에서 사 번의 기도의 축복들이 꼭 있게 하시고 주님을 계속해서 가까이 하는 그 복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 남은 삼십구 일 동안 수험생 컨디션조들이 잘 되고 영육의 강건함이 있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도우심을 맛볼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또한 수험생 취약 과목 및 최저등급을 잘 맞춰지게 도와주시고 수능 당일 및 수시의 모든 상황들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수시 보는 모든 수험생들 가운데 비록 저는 무엇을 준비했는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아시오니 세밀하게 또 간섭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부모님들 청직의 사명을 잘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제자들 도연이, 예지, 은지, 형준이, 희수, 현서, 유나, 영서 가운데 함께하시고 또한 세찬이하고 정우, 도윤이도 붙잡아 주셔서 비전을 향해가는 건우와 또한 정시보는 태영이, 혜민이 가운데 함께하시길 믿습니다. 비록 함께하지는 못하지만은 기도로 함께하고 있사오니 내가 만난 그 주님, 또 우리가 함께 만난 그 주님을 서로가 공유하며 간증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주님께서 함께 하실 걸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제 육십일 일은 사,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세요. 칠십사 편의 말씀이었죠. 내 삶에 무너져 버린 그 영역들은 여러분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이렇게 말하면은 결론은 하나죠. 하나님을 멀리 떠난 상황들, 또한 하나님을 믿을 때 이 부분이 약해서 계속 넘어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건데 회복시키는 하나님 우리가 믿고 또 하나님의 능력을 믿기를 바랍니다. 어, 금요일 날에 음, 갑자기 월급이 이제 찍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카드값이 나갔나 생각했더니 카드값은 십 일 이후라서 들어올 와도 이제 한 이백만 원 이상이 나와야 되는데 백만 원밖에 없어서 이게 뭔가 하고 확인해 봤더니 어떤 한 교회에서 이제 후원을 이렇게 몸이 아프다고 후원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그 돈이 이제 백만 원이 되니까 너무나도 놀라게 되고, 아, 계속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부분에서 하나님을 계속 가까이 하고 나아가니까 오늘 제목처럼 주님을 가까이 계심을 체험할 수밖에 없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내가 회복될 때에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게 되고, 깊이 만나니까 하나님이 채워주심을 또 볼 수 있게 되어서 그쪽 교회를 위해 부지런히 저도 기도해야 되는 상황이고, 여튼 하나, 어, 여러분에게 만나졌던 그 하나님을 체험한 것을 나누시고, 또한 그 하나님을 도왔던 그 사람들을 위해서 또한 회복시킨 그 하나님을 위해 우리 계속 중보하며 또 기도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칠십오 편 일, 이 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아멘. 간혹 교회 학생과 성도들이 드린 감사헌금의 감사 제목을 볼 때가 있습니다. 아주 특별한 감사 제목부터 사소한 감사 제목까지 감사의 내용이 참 다양합니다. 수많은 감사 제목을 보았는데 시편 칠십오 편 아삽의 감사 제목은 어디에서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일 절에서 아삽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하면서 감사했습니다. 주의 이름이 내 옆에 있어서 감사하다는 말입니다. 조금 쉬운 말로 주님이 내 옆에 계셔서 감사하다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감사는 멀리 있지 않고 특별한 데 있지도 않습니다. 아주 사소한 것인데도 감사할 내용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특히 늘 우리 곁에 계시는 주님의 존재는 가장 큰 감사 제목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사실을 많이 놓치고 사는 듯합니다. 믿음이라는 항해를 할 때 순항하는 사람들을 보면 늘 주님이 가까이 계심을 체험하면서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의 삶에서 주님이 가까이 계심을 느끼는 사람들입니다. 반대로 믿음의 여정 속에서 늘 풍랑을 만나 헤매는 사람들을 보면 주님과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가 주님과 떨어져 살 때 인생은 풍랑의 연속입니다. 그런 면에서 아삽은 늘 주의 이름이 가까움을 체험한 사람이었고 이 사실을 많은 사람에게 알리는 일을 했습니다.
감사가 넘치는 사람들에게는 특징이 있는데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준다는 것입니다. 주의 이름이 가까이 있는 것이 정말 좋아서 늘 주변 사람들에게 알리는 좋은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이 아삽의 삶이었습니다. 가까이 계신 주님을 오늘 꼭 체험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늘 제 곁에 계셔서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위로하고 도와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매일 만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 주님을 가까이하고 주님과 동행하여서 큰 폭풍이나 풍랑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으로 인하여서 매일매일의 삶이 행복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배 가운데 승리하시고 오늘 하루 주팅하시고 다 같이 안녕.
제칠십오 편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무릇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